970의 당첨번호를 보겠습니다. 21번, 28번, 11번, 36번, 16번, 9번, 보너스로 5번이 나왔습니다. 단번 때는 9번과 보너스 5번 2개 나왔습니다. 10번 때는 11번과 16번 2개 나왔습니다. 20번 때는 21번과 28번 2개 나왔습니다. 30번 때는 36번 1개 나왔습니다. 40번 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2월수는 9번 1개 나왔습니다. 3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3번은 970회차에서 5번이 나왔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968회차에서 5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969회차에서 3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948회차에서 5번이 나왔을 때 950회차에서 3번이 나왔기 때문에 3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8번은 9번, 970회차에서 9번이 나왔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955회차에서 8번과 9번이 나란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946회차에서 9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947회차에서 8번이 나왔기 때문에 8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13번은 21번, 970회차에서 21번이 나왔죠. 966회차에서 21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967회차에서 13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964회차에서 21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역시 13번이 나왔기 때문에 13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15번은 16번, 970회차에서 16번이 나왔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958회차에서 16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959회차에서 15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944회차에서 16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역시 15번이 나왔기 때문에 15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25번은 21번 역시 970회차에서 21번이 나왔죠. 그래서 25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966회차에서 21번과 25번이 나란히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956회차에서 21번과 25번이 역시 나란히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970회차에서 21번이 나왔기 때문에 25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30번대에서는 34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34번은 970회차에서 28번이 나왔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965회차에서 28번과 34번이 나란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962회차에서 역시 28번과 34번이 나란히 나왔기 때문에 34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40번대에서는 42번 선택을 했습니다. 969회차에서 45번이 나왔죠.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960회차에서 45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961회차에서 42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943회차에서 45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42번이 나오는 걸로 봐서 45번과 연관이 있어 보여서 42번을 선택을 했습니다.